안녕하세요. 연세덴트입니다. 알트데이터 리서치 십일월 오일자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알트데이터 리서치는 사실 약 삼 개월 전부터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저희 치과 아저씨의 투자 스케일링 채널에서 주기적으로 제공되어 오던 자료이기도 합니다. 본 자료는 매수나 매도를 단순히 추천하는 자료가 아니라 crypto 종목에 대한 다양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단기적인 분석과 브리핑을 제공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드리는 요 내용도 개인 매매 시의 참고 용도로만 활용해 주시길 바라면서 단기 흐름에 국한된 것이기 때문에 또 이후에 차트 흐름이 달라질 수 있음을 충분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알트코인에 대한 세부적인 모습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스테이블 코인의 움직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주요 거래소에서 자산을 매입하기 위한 화폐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거래소로 스테이블 코인이 유입되는 양상이 관찰된다면 이는 투자자들의 매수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오는 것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난센 on-chain 데이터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유에스디티, 테더의 거래소 현황을 알려주는 그림입니다. 지난주 대비 테더의 변동 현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래소가 보유한 테더의 양은 일주일 전과 유사한 수준으로 늘어난 모습입니다. 약 칠천만 달러 수준의 테더가 유입이 된 건데요. 전체 상위 열 개를 계산했을 때 약 일억 달러에 가까운 테더의 유입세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의 유입세가 인상적인데요. 일주일 동안 사억 달러가 넘는 테더가 유입되었습니다. 다만 바이비트에서는 이억 달러가 넘는 유출세가 나타났지만 이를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는 수치입니다. 스마트머니의 테더 유출 경향 또한 다소 누그러졌습니다. 지난주에 천이백만 달러의 유출세를 보였던 것과 달리 현재 약 삼백만 달러 정도의 유출세를 보이는 정도로 유출세가 다소 약화되었습니다. 이런 스마트머니와 세력을 바탕으로 한 매수 자본력이 본격적으로 나타난 것은 아니지만 지난주 대비 투자 기조가 조금씩은 회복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의 주요 거래소 움직임을 보면 도합 천오백만 달러가량의 테더 유출이 확인되었습니다. 단기 자본 유출세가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인데요. 결론적으로 약 일억 달러 수준이 유입되면서 회복되고 있지만 일일 관점에서는 유출세가 유세한 만큼 일일 관점에서는 유출세가 우세한 만큼 단기적으로 자본 유입 측면에서는 혼조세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알트데이터 리서치는 코인알라이즈라는 플랫폼의 필터 기능을 사용해서 종목을 추려내고 있습니다. 코인알라이즈는 미결제약정, 씨비디 등을 보기 쉽게 정리한 crypto 데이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희 채널에서 코인알라이즈 필터 활용법에 대한 자료 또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 반 기준으로 추려낸 종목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BONK, 베이비도지, 터보, 캐츠, 시아코인, 거밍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 모두가 사실 유의미한 신호를 보낸다고는 볼 수 없어서 단순히 코인알라이즈 필터뿐만 아니라 파이어 차트의 씨비디 그리고 다른 heatmap 등을 참고해서 그나마 유의미한 신호를 보내는 종목을 두 가지 정도 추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 종목을 모두 소개하기보다 간단하게 한 종목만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간단히 다뤄볼 종목은 봉크입니다.
BONK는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마치 시바이누와 도지코인과 같이 강아지를 테마로 한 토큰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솔라나를 기반으로 한 밈코인인 만큼 솔라나 또는 밈코인 시장의 등락과 함께 BONK 또한 크게 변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일 타임 프레임 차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기준으로 나타냈고요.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영영영일팔팔육 달러에 위치해 있는데 그거 표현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뒤에 네 자리 숫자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은 천팔백팔십육에 위치해 있고 이십사 년 삼월에 crypto 상승장 때랑 비교하면 다소 움츠러든 상태인데요. 거래량은 여전히 약한 수준이지만 구월에 바닥을 보인 이후 시월 들어서 회복되다가 다시 감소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밈코인의 대장주인 도지나 시바이누와 비교하면 BONK로의 관심이 다소 적은 상황임을 시사합니다. 구월 동안 역배열을 보였던 장단기 이동평균선은 이십일 선이 가파르게 회복함과 동시에 육십일 선까지 백일 선 상방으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다만 지난 이 주간의 하락으로 중단기 이동평균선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어 아직 명확한 상승 모멘텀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매물대 지표를 보면 현재 가격은 피오씨 하방에 위치해 있는데요. 피오씨는 이천삼백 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아래에 매물이 많이 포진된 에이치비엔이 위치해 있고 상대적으로 매물이 적은 위치인 엘비엔에 현재 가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방 에이치비엔은 천사백, 천육백, 상방 에이치비엔은 천구백과 이천백에 다소 두껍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이 각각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만큼 양쪽 모두로의 움직임을 대비해서 주요 구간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시적 시장 구조를 분석해보면 이월 저점을 기준으로 점차 저점이 높아지는 higher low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단 칠월 이후로 고점 또한 서서히 낮아지며 로어 하이가 그려진 만큼 수렴 삼각 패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삼각형의 끝단이 가까워지는 만큼 조만간 큰 가격 변동이 나타날 수 있음을 유의하여야겠습니다. 또한 팔월 이후의 가격 움직임을 완만한 상승 채널로 봤을 때 최근 며칠간의 움직임은 하단 추세선에서 유동성을 확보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 다시 채널의 중앙부로 되돌아가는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시간 타임 프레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십구일 거래량이 높아지면서 가격이 크게 상승하기 시작했던 시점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매물대상에서 피오씨는 이천삼백에 위치하여 있고요. 눈여겨볼 부분은 지난주에 매물대상 피오씨가 아직 이번 주 가격 움직임이 테스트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천이백칠십 구간이 엠피오씨가 된 것이라 볼 수 있는데요. 가격이 추후 엠피오씨를 테스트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걸 기대해 본다면 상승 방향으로의 움직임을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며칠간 형성된 하락 방향의 갭과 상승 방향의 갭을 토대로 비피알, Balanced Price Range를 그려볼 수 있는데요. 가격이 해당 구간으로 되돌아갈 가능성이 존재하는 만큼 비피알이 지지 역할을 수행해 주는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수세, 매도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파이어 차트의 씨비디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평균 씨비디와 대부분의 order book 씨비디가 유의미하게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이 일주일 동안의 움직임이고 오른쪽이 하루 동안의 움직임인데요. 오늘 하루의 움직임을 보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고액 order book의 매집세뿐만 아니라 모든 order book 전체에 걸쳐서 매집세가 유의미하게 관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 과열로 가격의 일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무기한 선물 시장의 청산 heatmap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일 heatmap 상에서는 천구백삼십과 천팔백오십 구간에서 청산 물량이 다수 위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위치한 주간 heatmap을 보면 중기적으로는 이천이백팔십 구간에 상당히 두터운 숏 포지션 청산 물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롱 숏 포지션 청산 구간이 모두 근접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향성을 어느 방향이라 단정할 수는 없지만 특정 방향의 유동성을 확보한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가격을 유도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인알라이즈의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정중앙에 푸른색으로 표시된 미결제 약정을 보면 일 일간 칠 퍼센트가량 튀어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펀딩 레이트는 영 점 영일, 롱 포지션 계좌 비율은 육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시장이 상승을 기대하는 심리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현 BONK가 선물 거래를 지원하는 만큼 현물 씨비디는 데이터상 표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서 파이어 차트에서 보여드린 씨비디가 현물 씨비디인 만큼 이전 데이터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선물 씨비디가 주황색 밴드로 위에서 세 번째에 나타나 있습니다. 선물 씨비디가 꾸준히 감소했다는 점은 다소 아쉽지만 미결제 약정이 일정 수준을 유지하면서 선물 씨비디 또한 증가한다면 상승 방향으로의 가격 변동성을 조금이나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BONK에 대한 간단한 차트 분석과 데이터 분석을 해봤고요. 본 글은 직접적인 매수와 매도의 추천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개인 매매와 공부 차원에서 참고 용도로 사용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